내일 진행될 홀입니다. 여기 좌석을 이미 사회적 안전거리로 원래 테이블당 10명씩 앉았는데 지금 테이블마다 딱 2개씩만 딱 배치해놨어요. 그래서 홀은 좀 넓지만 딱 50명만 들어갈 수 있게끔, 아니죠, 49명까지만 들어갈 수 있게끔 다 배치를 해놓은 거죠. 여기도 의자들이 다 띄엄띄엄 띄엄 있어요. 목소리도 잘 들리죠? 그래서 식은 이렇게 진행되는데요. 오셨다가 여기 안에 못 들어오신 분들은 또 2층에 또 대기실이 있어요. 대기실도 49명 제한으로 딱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 보이는 분들이 내일 유튜브 촬영을 지원하게 될 제 동생이랑 동생, 친한 형. 네. 지금 친구들이랑 하고 있는데 소리도 잘 들리고 잘 보인대요.
네.
찍어보고 있어요.
일단은 네. 지금은 다 조용하니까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얘기하니까 이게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일단
네. 네. 한이면 일단 놓고 한번 저기 마이크로 한번
마이크로는 잘 들려요.
좀 크니까.
근데 저 마이크는 잘 들려요. 얘기하는 건 이제 인터뷰 때 잘 안 들어간다는 거지.
인터뷰 때.
지금 괜찮고 인터뷰가 이제 문제인 거죠.
근데 좀 어두워도 좀 이 정도 예쁘게 잘 나오네요. 이 정도 느낌만 나도.
이 정도 괜찮네.
예뻐, 예뻐.
잘 나와요.
화면은 예뻐.
오케이.
근데 아까 좀 전에 한 10분 정도 해봤는데 하다가 한 8분 9분쯤에 한번 내가 층을 한번 이렇게 걸어 올랐거든, 2층에서.
끈 게요?
근데 어느 순간이니까 네트워크가 잠깐 끊기는 부분이 있나 봐요.
네.
그때 한번 튕기더라고.
아무래도 사람이 몰려 있으면 그런 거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튕기더라고.
사람 많으면 많을수록 네트워크가 좀 꼬인다고 해야 되나? 그것 때문에 그런가?
새신랑 춤춰라. 아, 지금 춤추고 있는데 영상이 안 나오고 있네요.
아니면 이제 병이가 그냥 저 마이크 대고 좀 더 크게 얘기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기분이 좋아 춤추고 있어요.
저 마이크가 좀 볼륨 저기 커지는 건 있으니까.
춤을 좋아하시네요, 이 두 분들. 그냥 말해봐. 마이크 대고 말해봐요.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여기는 어둡네요. 이렇게 보면 어둡네요.
완전 더럽죠?
거의 이 각도로 가겠네.
빛이 없으니까 이제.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제 동생입니다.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저도 한번 감상해 시청해.
네, 안녕하십니까?
계속 뭐라 얘기해?
마이크 체크, 마이크 체크. 계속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정도 크기면 괜찮을까요? 이 정도 크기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말하는 게 더 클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잘 들리나요? 마이크를 안 대고서 얘기하면은 이 정도 소리로 들립니다.
들려.
마이크를 쓰면은 이 정도 크기로 들리게 됩니다.
지금부터 아름다운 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식장 안에 입장하셔서 오늘의 예식을 축하해 주시기
그냥 얘기하는 게 낫네.
그냥 얘기하는 게 차라리 나아요?
바랍니다.
그냥 그 얘기하는 게 나아.
마이크 목소리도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립니다. 네, 내일은 그러면 이 마이크는 단순한 소품용이 될 예정입니다.
그냥 마이크만 벗어, 마스크 벗어봐. 그리고 얘기해봐.
마스크를 벗고 이야기하면은 이 정도 크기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이크 소리는 조금 작게 들려요. 마이크 쓰는 게 좀 잘 들리네요.
전원이 켜졌습니다.
마이크 소리는 조금 작게 들려요.
등록되지
마이크 쓰는 게 좀 잘 들리네요.
블루투스가 연결되었습니다.
마이크로 소리를 냈을 때 어느 정도로 들리는지 한 번 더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체크. 하나 둘, 하나 둘. 마이크 체크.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얘 소리인지 얘 소리인지.
마이크 쓰나 안 쓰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그냥 빼고 말해봐. 하나 똑같은 크기로.
한 번 더 음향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해봐. 지금 두 개만 비교하면 마이크 안 쓰는 게 더 깔끔해. 목소리.
왜냐, 아니 그것도 그렇고 확실히 마이크 있을 때보다 그냥 얘기할 때 더 크게 얘기하니까.
그냥 마이크 모형만 할까? 그냥 모형만?
결국 이거는 소품으로 전락이 됐습니다.
소품으로.
안타깝게도 우리 팬톤 BM5 마이크.
근데 소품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 대신에 인사할 때는 사람들 말고 조금 이제 가생이나 약간 이런 데 조용한 데 와서 따로 하는 게 더 깔끔할 것 같아요.
조용한 데로.
네, 이 마이크는 저희와 더 이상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마이크가 정말 아쉽네. 뭐 지금에 있어서는
핀마이크인지 한번 봐야겠네요. 한번. 뭐 음향 장비 같은 거 따로 판매하는 데가 있나?
네, 이상 중간 사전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네, 여기 식이 어두운 홀이어가지고 지금 요 정도 조명이에요. 식 전에는 더 밝은데 이제 식 시작하면은 이렇게 조명이 좀 어두워지는 그런 홀이에요. 이 화면 안에서 모드를 밝게 할 수는 없죠.
모드요?
이게 아까 좀 봤을 때 좀 어둡게 보이나? 여기는 밝게 보이는데 보시는 분들이 좀 어둡게 보일 수도 있나? 뭐 이런 모드 중에 좀 뭐 화이트 모드 이런 게 있나?
이걸로 좀 더 바꿀 수는 있죠. 좀 더 어둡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더 밝게 보여야지 더 좋아 보이나?
밝게? 그쵸. 저도 그래서 좀 밝은 게 없어.
무대 쪽 화면 밝기 테스트가.
아까 그 무대 쪽은 보면 봤죠.
근데 저게 실제로 식 시작하면은 사전 저 스크린은 올라가서 저 밝은 건 없어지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화면이 더 조명이긴 해요, 저기보다.
어차피 버진 로드 쪽은 계속 밝을 거예요. 버진 로드 쪽은 사람이 지나오면은 핀 조명이 떨어져가지고
무대 쪽이면 무대에서 반대로 보는 게 테스트 필요하다는 거죠? 앞에서 한번 뒤로 찍어볼까?
분명 내일은 이 조명이랑 다를 거란 말이죠. 일단 좀 걸어가 보시겠어요? 걸어가 보시고 저기서 한번 찍어보고,
그래서 네, 제가 직접. 근데 실제로 시작할 때는 저 화면에 스크린은 없어요.
여기 그러니까 병진 씨한테만 핀 조명이 떨어질 거예요. 내일은 엄청 밝아요.
네, 다 이제 어두워지고.
이거. 여기는 엄청 밝아. 다 나머지 어둡고. 한번 가보겠어요? 오, 조심.
라라라라라.
여기까지.
오케이.
네, 지금은 저 화면이 이제 저기 있으니까 좀 더 밝게 나올 텐데.
스크린 없으면 괜찮다고 하는데 어차피 저거 스크린 자체는
괜찮으신가요? 네, 스크린은 이제 꺼지니까 그때는. 일단 배터리가 이제 여기까지라마 이제 슬슬 마무리는 져야겠네.
개인적으로 이게 포커스를 좀 딴 데 해주면은 여기에 맞춰서 밝기가 조절이 좀 될 것 같긴 해요.
네. 네. 다행이네요. 스크린 없으면. 네. 아, 지금처럼 컨트롤 된다, 그죠?
제가 막 눌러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중간중간마다 이렇게 부모님 포커스 하시면 눌리고 그런 식으로 하면 괜찮네.
네네네. 오케이.
괜찮네. 네. 네, 1차 리허설 여기까지 하고요. 여기가 이제 홀이고, 못 들어오신 분들은 또 2층에 따로 대기실이 있어서 거기도 49명까지 입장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거기서 대기하거나 영상을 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엄지척! 이제 결혼하기 23시간 남았네요. 떨리지는 않습니다. 아, 이제 다음 식 사람들 오나 봐요. 네, 대기실도 들어가서 이렇게 테이블이 이렇게 띄엄띄엄 있대요. 띄엄띄엄. 다 그 공무원들이 나오셔가지고 거기서 대기해도 괜찮다고 다 이렇게 방침에 맞춰서 준비를 다 미리 해놨더라고요. 아, 지금 들어오신 분들도 계시네요. 여기가 내일 진행될 홀입니다. 여기가 접수처, 로비. 여기까지는 내일 다 입장하실 수 있대요. 여긴 제 동생입니다. 닮았죠? 여기는 신부 대기실. 여기. 생각보다는 좀 괜찮게 준비할 것 같아요. 네, 마이크 빼고는.
인터뷰만 잘 넘어가면 되니까 본식 자체는 쭉쭉 진행하면 되니까.
네. 네.
본식 때 특히 마이크 소리는 잘 들어갈 거예요.
네.
인터뷰 때만 사람이 많이 몰려있으니 그것만 좀 피해서 다니면 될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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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만. 네.
교양이가 좀 내일 계단 좀 많이
그러니까. 제가 대기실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기실. 여기가 4층이고 이렇게 내려가면 오늘 날씨 좋아요. 청주는 날씨가 좋네요. 서울은 비 온다 그러던데. 네, 여기가 3층. 우리 다른 예식 오늘 거행된다고 하네요. 여기는 많이 한대요. 취소 안 하고. 그리고 여기가 원래 입구인데 여기 이제 공무원들 나와 계셔가지고 철저하게 다 책정하시고, 네, 이름 다 쓰고 하네. 네. 그리고 2층 내려가면 원래 2층이 원래는 여기가 식당이에요. 근데 식당을 이제 뷔페 운영 금지 내려서 여기 보면은 뷔페 운영 중지. 대신에 여기 안에 뷔페를 예식 홀별로 대기장을 만들었어요. 여기는 베라카 홀이라는 다른 홀 49명 대기하는데, 제가 진행하는 곳은 그랜드 볼륨이라고 4층에 있는 홀인데 그랜드 볼륨 대기자분은 49명까지, 49명까지 여기에서 이렇게 의자를 좀 띄엄띄엄 놨어요. 이렇게 대략. 네, 이렇게 대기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따로 그 스크린 시설이 없어서 그냥 각자가 폰으로 제 채널 병진민 들어와서 각자가 그냥 폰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쉽게도 여기 홀에서 준비하는 이런 중계 영상은 없더라고요. 네, 그래도 다행히 대기 공간이 좀 넓어가지고 아마 여기가 많이 붐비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내일 그랜드 볼륨은 저희 식밖에 없어가지고 어차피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밖에 더운데 여기 에어컨이 좀 그래도 잘 나와서 좀 시원해요. 네, 그래서 저기서 그냥 모이셔서 그래도 식하는 동안은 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나마 다행이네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기다리다가 그 방송이 나온대요. 실내 방송이 나와서 지금부터 그랜드 볼륨홀 민병진 이진홍님 식에 친구분들 촬영 있겠습니다. 방송 나오면 그때서 여기서 올라가셔가지고 이제 가족분들은 다 퇴장하시고 친구분들만 입장하셔서 촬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동생이 들어왔네요.
네, 저고요. 지금 이제 배터리가 없어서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 함께 해주신 안녕. 여기 내일 1일 리포터. 네, 1일 리포터 또 내일 만나시고요.
네.
지금 들어와 주신 네 아이디 보고 있습니다. 네, 민영리, 진홍리, 네, 감사해요. 안녕. 이거 우리 엄마가 이거 손 흔든 거 그만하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네. 이제 마칠게요.
휴하.
엄지척. 저 사진 하나만 찍어가자.